이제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체결하십니다. 언약. 1절 말씀에 보게 되니까요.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70명과 함께 여호와께로 올라와 멀리서 경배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명하시기를 아론과 그의 아들인 나답과 아비후 그리고 이스라엘 장로 70인과 함께 여호와께로 올라와서 멀리서 경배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만 가까이 나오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그리고 백성에게 전하라고 하시죠. 3절 말씀에 보니까요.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전하매 그들이 한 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하자 그들은 한 소리로 여호와께서 하신 그 모든 말씀을 우리가 다 준행하겠습니다라고 말씀하지요. 자, 그래서 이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서 이 언약을 체결하게 되는 것입니다. 4절 말씀에 보니까요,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이른 아침에 일어나 산 아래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12지파대로 12 기둥을 세우고 라고 또 말씀하죠. 모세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또 이른 아침에 일어나서 산 아래에 제단을 쌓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12지파대로 12 기둥을 세우게 됩니다. 제단은 하나님을 상징하는 것이고 12 기둥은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상징하는 것이지요. 그 후에 청년들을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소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합니다. 속죄와 화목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6절과 8절까지의 말씀의 내용을 보면 그 소의 피를 받아서 절반은 제단에 뿌리게 되고 또 절반은 언약 백성들에게 뿌리게 되는 것이죠. 언약서를 낭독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백성들이 모든 언약의 말씀을 준행하겠다고 합니다. 자, 그때 모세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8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모세는 희생의 피를 받아서 제단에 뿌리고 또 반은 백성에게 뿌리면서 이 언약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피로 맺은 언약임을 선포한 것입니다. 언약의 피란 이 언약의 관계를 맺게 해주는 피이죠. 곧 그 관계를 인치는 피입니다. 피가 뿌려지면 그곳에 새로운 생명의 교제가 나타나게 됩니다. 피를 드리는 자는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그 죄를 용서하시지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피의 헌신, 그 생명의 헌신을 그들을 받으시고 그들에게 생명의 교제를 주시기로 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과 이스라엘은 이제 한 생명의 연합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한 생명으로 연합된 교제를 나누게 된 것이죠. 그래서 서로 한 피를 뿌림 안에서 서로 통치와 순종하는 관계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마지막 성찬의 자리에서 자기의 죽음을 앞두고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지요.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피, 나의 언약의 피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피를 일컬어서 언약의 피라고 말씀하셨지요. 곧 자신의 죽음이 새 언약을 세우기 위한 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곧 우리들의 죄를 사하시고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이루기 위한 죽음이라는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그런 의미로 우리는 주님의 피 안에서 하나님과 연합하게 된 것이고 한 생명의 관계를 이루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 피 뿌림을 통해서 하나님과 연합하게 되었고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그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서 이루면서 사는 삶을 사는 게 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9절과 11절의 말씀의 내용을 보게 되면 이제 모세와 아론과 그 두 아들 그리고 장로 70인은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확정하고 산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자, 거기서 그들은 하나님을 보았다라고 말씀합니다. 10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발 아래를 보게 되었는데 마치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였다라고 말씀하죠. 이는 인간이 감히 접근할 수 없는 그런 거룩함, 그런 아름다움을 보여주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발등상 앞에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식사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죠. 이것은 피로 맺은 언약이 체결되고 나서 언약의 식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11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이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비록 백성 중에서 뽑힌 사람이었고 일반 백성들보다 경건한 사람들이었기에 백성들에게는 존귀한 자라고 불렸던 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 역시 죄인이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접근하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이지요. 이사야 6장에 보게 되면 이사야는 하나님을 뵙고 반가워하기보다는 절망하였습니다. 두려워하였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뵙는 순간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존재임을 알았기 때문이었지요. 자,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은 그들을 손을 대지 아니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자비로 그들은 살았다, 살아남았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먹고 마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신약시대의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직접 만나서 먹고 마실 때가 있을 것임을 미리 보여주는 장면을 연상케 합니다. 땅 위에 사는 성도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하나님과 더불어서 화목하게 될 것을 말씀해 주는 예표의 말씀이라고 볼 수 있죠. 이 모든 은혜는 하나님이 죄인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신 그 자비하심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구원은 개인의 행위나 경건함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고 죽지 않고 도리어 그 앞에서 먹고 마시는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된 것이지요. 이 모든 것이 바로 예수님의 언약의 피, 그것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은혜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자, 또 12절 말씀의 내용을 보면 이제 언약식을 마친 후에 하나님은 모세로 하여금 백성들을 가르치려고 율법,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주시려고 합니다. 이는 계약증서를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장로들에게 아론과 훌이 함께하도록 하여 기다리도록 하고 산에 오르게 됩니다. 그러자 구름이 산을 가리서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 산 위에 머무르게 되고 구름이 엿새 동안 산을 가리더니 일곱째 날에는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게 됩니다. 이때 산 위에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 자손의 눈에 맹렬한 불같이 보였다. 또 모세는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산 위에 올라 40일 40야를 산에 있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40일 40야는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 하나님은 왜 모세를 산 위에 40일 동안 머무르게 하였을까요? 왜 꼭 40일이어야 했을까요? 하나님께서 그 십계명을, 그 돌판을 주시는데 하루만 해도 끝나는 일이지 않겠습니까? 우리 목사님께서도 이 40일의 그 의미를 이렇게 좀 저희들에게 몇 번 또 이렇게 말씀해 주시기도 했는데, 그 의미가, 이 40일의 의미가 이 성경에서는 아주 중요한 의미라고 볼 수 있죠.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을 준비하시는 그런 시간입니다. 새로운 일을 준비하시는 시간 40일. 예를 들면 노아의 시대에 심판의 홍수를 40일 40야, 우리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40일 40야를 퍼부어서 죄악으로 관연했던 그 세상을 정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통해서 노아는 더 깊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가나안 땅을 탐지한 날도 40일이었지요. 열왕기상 19장에 보면 아합에게 쫓겨서 로뎀나무 아래에 숨어 있었던 엘리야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음식을 먹이고 호렙산으로 가라 하셔서 엘리야가 호렙산으로 가서 걸어간 기간도 40주 40야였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광야에서 밤낮으로 금식한 시간도 40주 40야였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그 기간도 40일이었습니다. 이 40일이라는 기간은 인간의 육체로 말하면 한계점에 도달하는 그런 기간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사순절 기간을 또 보내면서 이 40일 목적이 이끄는 삶, 또 이 특별 전교인 캠페인을 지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간이 너무나도 귀한 새로운 출발을 하는, 새로운 일을 벌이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출발점이 되는 기간이라는 것이죠. 이 기간 동안 우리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또 금식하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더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다들 노력하는 그런 기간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는 단순히 인생의 어떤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겠지요. 자신이 죽어지고 오직 그리스도가 사는 그 삶을 되기 위해서 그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이 사순절 기간을 우리가 보내는 것입니다. 이 모세는 호렙산에서 40일 동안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자신은 죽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스라엘을 인도할 그 힘과 능력을 얻었던 것이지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 하나님이 주신 이 사명을 감당하고자 한다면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늘 기도와 말씀의 삶을 살아야 할 것을 강조하고 있는 말씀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과 언약을 맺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세움을 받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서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 보혈, 또 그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은혜임을 기억하면서 이제 더욱 하나님의 앞에 나아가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주신 사명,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지 않으셔도 저희는 어떤 불평과 불만도 할 수 없는 존재이지만 저희를 사랑하시는 증거를 세대마다 남겨주시고 그 말씀을 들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를 느끼고 체험케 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모세가 주님의 부르심을 기다리며 산에 올랐던 것 같이 저희도 인생의 산을 올라갈 때마다 힘들고 지치더라도 주님의 때와 부르심에는 한치의 오차도 없음을 기억하며 우리의 현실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불의를 덮어주시고 주님의 의로움을 덮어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죄를 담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오늘도 주님 안에서 또 주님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살아가는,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를 통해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모든 은혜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 아프리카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남아공의 김종석, 정춘덕, 곽용섭, 박정진, 안성준, 김현정, 세네갈의 조항수, 조신영 선교사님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전교인 캠페인 기간 중에 있습니다. 이 사순절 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더 기억하고 묵상하며 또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 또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는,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 기도해 주시고 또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주님의 이름 한번 외치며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